근데 문 열어. 너 누구 왔나 봐. 누구세요 해야지.
으아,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산타 할아버지 왔네?
넌 이름이 뭐니?
보이죠?
이름을 좋게 말해야지.
보이준이에요.
그래? 너는 착한 일을 많이 했니?
좋은 되었어.
동생을 때렸어? 그러면 앞으로는 착한 일을 많이 할 거니?
응.
음, 산타 할아버지가 이준이가 말을 잘 듣는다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맞아요? 엄마 아빠 말도 잘 듣고 있었니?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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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라. 어디 엄마는 어딨니? 어디 동생은? 동생한테도 한번 가볼까? 동생이야. 동생은 이름이 뭐니?
저희 방이에요.
고이강이야. 너 형아 말 잘 듣고 있니?
맨날 그, 내가 만든 거 부러뜨려요.
그래, 한번 저기로 가볼까? 뭐 만들었는지 산타 할아버지 한번 보여줄래? 그래, 가보자.
이거 아직 안 만들었어요.
뭐 만드는데?
이거 아직 안 만들었어요.
그래?
네.
어, 너는 누구니? 너는
보이는 무서워요? 보이는
산타 할아버지를 물고 안 돼. 이놈의 새끼.
이강, 이강, 일로 와. 이강이도 와.
무서워요?
어허.
나도 무서워요? 무서워요?
산타 할아버지가 안 물게 해줄게. 일로 와.
왜 계속 울어요?
복병이구나.
나도
너도 물어. 조용히.
이거 화면이 꺼졌는데?
괜찮아요? <laughs> 그래, 네가 이름 이강이라고 했니?
아니, 내가, 내가 뭘 찍는지 안 보여.
이강아, 터치하면 돼요.
어.
오, 이강이가 만져도 뭐다 안 하는구나.
이거 다시 만들어도 돼요.
아, 다시 만들면 되지. 그렇지, 이렇게 착한 아이구나. <laughs> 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가져왔는데 너희가 말을 잘 듣는다고 해서 한번 봐볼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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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받고 싶었니?
딸기 남자.
오! 산타 할아버지가 너 말 잘 듣는다고 딸기 사탕 사왔다. 그런데 어른이 주면 어떻게 받아야 돼? 자,
우와, 이거 좋겠다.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다.
너도 동생도 줄게.
동생 이빨 이빨이 앞 먹으면 안 돼요.
그래, 한번 받는지 보자. 어, 자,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
그 동생 말을 못해.
아만 잘 못해. 그리고 이준이는 말 잘 듣는 하나 더 사왔지. 갖고 왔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로.
<laughs> 산타 할아버지가
어떻게 받아야 한다고? 자,
뭐야, 이준이 산타 할아버지 이렇게 많이 주면 어떡해. 이준이 하나만 먹어야 되는데.
근데 오늘 다 먹으면 안 돼. 밥 잘 먹고 하나만 먹고 내일 또 먹는 거야. 알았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말 잘 들으면 내년에 또 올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가 지금 경제 상황이 안 좋아요. 다음에 더 좋은 걸로 너 좋아하는 구조 트럭으로 가지고 올게 선물.
안 돼, 안 돼. 이게 이강, 이강, 이거 엄마가
그러면 <laughs>
포도주 갖고 오세요.
<laughs> 안 돼, 안 돼. 이강, 엄마가 간식, 엄마가 간식 줄게, 엄마가 간식 줄게.
그러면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동생 말 잘 듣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이강 안 돼. 이거 너 봉지 찢어져.
저기 텐트로 가 있으렴. 산타 할아버지 이준이 말 듣는지 한번 살펴보고 갈 테니까 텐트로 들어가 빨리.
유준이 저기 텐트 있는 것도 알았네, 할아버지가.
허허허. 산타 할아버지는 살아있지요.
이강이 간식 먹자, 엄마랑.
어디 있어요?
여기가 텐트예요.
텐트에서
이강이 떨어져요.
네, 텐트에서 삼십까지 세고 나와요. 알았죠? 산타 할아버지가 이 말, 이 말 잘 듣는지 한번 볼게요. 하나,
이제 꺼? 어떻게 꺼?
둘.